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그동안 제가 실리콘 교육 과정 중에 있는 것을 세분화해서 이렇게 영상을 몇 번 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종합편이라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이제 실전 같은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실리콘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대다수 분들이 많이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실리콘 뭐 별 답이 없다, 자꾸 연습만이 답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을 세분화했듯이 무조건 연습만이 답이다, 원인을 모르는데, 이유를 모르는데 어떻게 연습만이 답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세분화된 영상들을 이렇게 보시면 뭐 잔량의 원인이라든지 뭐 단면이, 실리콘 단면이 곡면이 안 되면 안 되는 이유, 뭐 또는 뭐 연결하는 법, 뭐 여러 가지 수정하는 법, 이런 것들을 세분화해서 원인과 해결 방법들을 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교육을 하는 것이 이렇게 영상을 내도 뭐 현실적으로 연습할 장소가 없거나 고작해야 뭐 직선만 이렇게 몇 번 연습하는, 긁어내고 하는 이 연습 여건밖에 안 되시는 이런 분들이 이제 실제로 교육을 이렇게 일요일마다 오시면, 글쎄요, 지금 세분화해서 낸 것 말고도 교육 내용은 참 많이 있겠죠. 세세하게 이런 것들을 직접 겪어 보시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실리콘이 하루 만에 안 될 리가 없겠죠. 그래서 다들 너무 놀라고, 실리콘을 이렇게 세분화해서 원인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랍다. 또 하루 만에 실리콘 된다는 자체가 너무 놀랍다. 이런 얘기들을 지금 3년째 제가 듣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세분화된 것을 이제 실리콘 작업을 하려고 하면 제일 조금 일반적으로 어렵다고 생각되는 게 창호 샤시 부분입니다. 뭐 타일이라든지 직선이라든지 뭐 세면대 이런 것들은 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창호는 왜 어렵게 생각되느냐 하면 면이 조금만 거칠게 나오거나 또는 울퉁불퉁하게 나오거나 깔끔하지 못하면 바로 눈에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조그마한 하자라도 바로 눈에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창호에는 반드시 직각되는 모서리 부분이 항시 있죠. 이런 것들이 기본이 잘 안 된 분들이 참 어렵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영상 나누어서 했던 것들이 한꺼번에 쓰여지는 창문에 이제 실리콘 교체하는 영상을 천천히 제가 설명을 하면서 종합적으로 이제 그런 활용하는 법들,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이런 것들은 창호의 기존 이제 창문에 곰팡이가 슬었거나 또는 너무 낡아서 오래된 실리콘, 이런 것들을 교체를 하기 위해서 먼저 제거 작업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거와 동시에 이제 제거를 하고 나서 제거하는 팁과 실리콘 작업하는 모습을 천천히 제가 설명과 더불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래된 실리콘을 제거하는데 절대 써서는 안 될 게 있습니다. 스크래퍼라는 거 다들 아시죠? 이 scraper 막 긁어내는 이것은 재작업을, 실리콘 재작업을 하는 곳에는 절대로 쓰셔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실리콘의 가장 큰 방해 요소가 물이라든지 먼지라든지 보푸라기 뭐 이런 이물질들이거든요. 그래서 scraper는 시작하게 되면, 사용하게 되면 계속해서 끝없이 실리콘 보푸라기들이 나옵니다. 그 보푸라기들이 실리콘 작업을 했을 때 점착성 때문에 상층으로, 표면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모래알처럼 톡톡톡 박힌 모습이 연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scraper를 쓰시면 안 되고, scraper는 막 철거를 하기 위해서 손쉽게 하기 위한 도구지, 재작업을 할 때는 절대로 scraper라는 것을 쓰시면 안 된다는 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을 제거를 할 때, 이 제거하는 것을 힘으로 막 칼을 여러 번 이렇게 막 가시는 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실리콘 작업이 절대 깨끗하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칼을 여러 번 막 칼질이 가는 것이 아니고 천천히 그냥 칼의 날카로움, 예리함으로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하는 게 가장 빠른 거겠죠. 결국 실리콘은 아무리 오래 굳어도 고무 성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제거하면 한 번만에 이 단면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별로 크게 힘들이지 않고 천천히 하셔서 칼 자국을 많이 안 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이 제거를 하는데 안에서 무슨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날 겁니다. 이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이렇게 보통은 유리에 칼이 가도 유리에 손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교육생들을 시켰더니 하도 지금 소리가 나죠. 이렇게 안에 유리가 거의 다 파인 상태입니다. 이렇게 힘을 주실 필요가 없는데, 그냥 실리콘만 편안하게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되는데 막 소리가 나도록 힘을 줘서 지금 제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리면에 붙은 실리콘을 제가 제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로 힘이 들지 않습니다. 칼만 잘 들면 이렇게 한 번에 정리를 이렇게 천천히 하시는 겁니다. 빨리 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게 되죠. 수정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거가 대충 됐습니다. 제거되고 난 다음에 지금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 면에는 백색 샤시고 백색 실리콘입니다. 그래서 표시가 잘 안 나지만 만약에 칼라 샤시고 칼라 실리콘이라면 막 제거하고 난 이 샤시 부분에 칼라 실리콘이 색이 보인 채 붙어 있는 놈이 있을 겁니다. 이것을 굳이 제거하지 마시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 보이는 칼라 실리콘은 이 샤시면과 접착력이 아주 최상입니다. 최상인과 동시에 막 제거를 했기 때문에 먼지나 이물질, 불순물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실리콘 작업을 하시라는 거죠. 여기 있는 건 눈에 보인다고 자꾸 긁어내다 보면 부스러기들이 수도 없이 끝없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 일은 안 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교육생 중에 어떤 분들은 노즐을 그러면 좀 넓게 해서 이걸 깨끗하게 닦고 제거를 하지 않고 실리콘 작업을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가끔 합니다. 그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왜 안 되느냐 하면 그 실리콘은 아무리 닦고 해도 확대를 해보면 삭아서 구멍이 송송송 작은 구멍이 수도 없이 나 있습니다. 그런 곳은 실리콘 재작업을 하시면 얼마 가지 않아서 다 들고 일어납니다. 이렇게 이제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제가 과정을 설명해 보자면, 여기서 출발을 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서 이 모서리 코너가 있습니다. 이 코너 있고 여기 코너 있고 사면에 코너가 있습니다. 이 코너라는 것은 뭘 먼저 생각을 해야 될까요? 코너에서 잔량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잔량을 제로로 만드는 것, 제가 잔량 해결하는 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잔량, 그 다음에 흔히 하는 실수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다시 출발할 때 방심해서 이게 지금 노즐 각에 맞는 총의 각이 이건데 이렇게 총이 누워서 편하게 이렇게 간다면 이 모양이 절대로 좋은 모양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러한 코너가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너들에 다시 출발할 때 코너마다 잔량을 생각하시고 다시 출발할 때 각도를 생각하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기 코너가 있으니까 여기서 잔량을 제로로 시키고 다시 내려갈 때 각이, 총의 각이 이렇게 누워버린다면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총의 각이 이렇게 원래 왔던 이 각하고 또 같아야 된다는 거죠. 여기도 코너가 있고, 그래서 마지막에 이 근처 어디서 제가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하겠습니다. 먼저 실리콘이 나오는 양을 눈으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올라가면 이 코너가 있으니까 당연히 천천히 가서 이렇게 섰다면 제가 지금 손을 놓고 이렇게 손을 다 놓고 있어도 지금 전혀 지금 손을 이렇게 다 놓고 방아쇠를 당기지 않고 이렇게 있어도 전혀 실리콘이 나오지 않죠. 이것이 잔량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출발할 때 이렇게 눕지 마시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각을 유지해서 천천히 이렇게 진행을 하라는. 또 코너가 있으니까 이렇게 잔량이 지금 손은 방아쇠를 다 떼고 있어도 잔량이라는 게 전혀 나오지 않는다면 이 잔량의 개념을 정확하게 활용을 하시면 아무리 긴 거리든 다양하게 편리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다시 내려갈 때 총이 이렇게 누우면 안 된다는 거죠. 각을 맞춰서 천천히 이렇게 진행을 하셔서 또 밑에 코너 또 잔량 해결하시고 여기서 다시 진행할 때 이렇게 누우면 안 되고 각을 맞춰서, 자, 여기서 다시 출발을 합니다. 코너 잔량 해결됐죠. 연결할 때는 연결을 하는 법 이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잔량이 거의 소멸돼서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알고 보면 실리콘이라는 게 별거 아닌데 무작정 원인도 모르고 무작정 연습한다고 뭐 잘못된 이유를 알기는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실리콘 영상을 다양하게 세분화해서 냈는데 이것들이 연습 장소가 없거나 건성으로 봤다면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러한 세분화된 것을 하루 종일 저하고 같이 자세 교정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제가 실리콘 교육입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충분히 실리콘이 된다는 것을 많이들 겪어보셨고 알고 가셨을 겁니다. 이것으로 지금 실리콘에 관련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